너무 꼬질꼬질한 거 아니에요? 진짜 도대체 몇 년 입으신 거예요?
아, 이거 버릴라 그랬어. 버릴라 그랬어.
진짜 시원해 보인다.
짠! 그리고 잘 모아지는데?
네.
야, 따로 찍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 미쳤어요. 더워도 너무 더워요.
땀이 너무 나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여름용 브라 추천을 할 건데 오늘은 이제 체형별로 갑니다. 일단 윤희와 함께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저는 뭐 없어. A컵인데 A컵도 뭐 충분해요. 너는 몇 컵이냐?
저는 지금 75D 정도 입고 있어요. 네.
이런 씨. <laughs> 야, 나는 살이 쪄도 배만 나오지 가슴은 안 찌던데. 비루한 저의 몸에도 풍만한 윤희의 몸에도 괜찮은 브라 3개와 그리고 체형별로 각각 괜찮은 또 브라도 추천하겠습니다.
짠!
짠! 아니, A와 D 사이가 얼마나 이게 갭이 큰데 이게 다 커버가 되네? 너 그리고 안 퍼져 보여.
너무. 그니까요. 얘네가 벌어지는 것도 문제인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근데 얘가 단단해서 이렇게 쫙 잡아줘서 예쁘게 만들어줘요.
아. 그러게.
나름 여름 소재인데 탄탄해요. 딱 잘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슴 라인도 예뻐? 나는 좋았던 게 나름 이게 딱 잘 잡아주잖아. 쫀득쫀득해서 우리 운동할 때 그 탄성 밴드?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야. 운동해. <laughs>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또 좋았던 거. 이렇게 캡이 안에 연결돼 있는 거 진짜 중요해요.
아, 그래?
이거 연결 안 돼 있으면 세탁하고 나오잖아요. 막 이거 여기 돌아가 있고 빠져 있고 막 난리예요.
이 캡 모양이 이렇게 다 감싸주는 거잖아. 그래서 들뜸이 없어. 이게 그러니까 딱 인체 공학적으로 촤 그냥 내 몸에 따라 흐르는 것 같이 돼 있는 캡이야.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물결이 살짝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네모로 뚝 끊어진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는 또 답답하기도 하고 이 컵이 잘 안 받쳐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얘네는 확실히 좀 탄탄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너 근데 이게 사이즈 맞더나?
네, 얘는 맞더라고요.
응. 라운테스의 제품 정말 괜찮은 거 너무 많은데 살 때 사실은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하나 그거야. 사이즈 체계가 내가 평소 스몰이라 그래서 스몰 선택하면 안 돼.
제품마다 사이즈 편차가 조금 있는 편.
아하. 제가 그래서 선택한 거는 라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 165, 95 이렇게 표시돼 있거든요.
짜잔!
아, 요거.
딱 입고서 어? 뭐야 이거 와이어 있어? 이러고 봤어요. 근데 와이어가 없는 거예요. 에? 이게 가능해? 이랬어요. 가끔 옷 입을 때 진짜 딱 모아야 예쁜 옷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스틱.
아니면 태가 안 나는 옷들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불가피하게 와이어 있는 블랙 브라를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옷 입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그냥 걔 갖다 버리고 이거 입으려고요. 그리고 이거 입었을 때 몸이 너무 예뻐 보여요. 제 만족.
난 이거 나한테 안 맞을 줄 알았어. 나는 역시나 여기가 좀 떴어. 근데 내가 이렇게 가슴이 조금 짝짝이거든? 왼쪽이 그나마 조금 뭐가 있어. 그래서 왼쪽은 괜찮은데 오른쪽이 좀 뜨더라고. 그리고 이거 보니까 이 캡 처리를 잘 해놨더라. 아래에서 받쳐주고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니까 요거를 잘 한 것 같아.
네. 또 좋았던 게 이게 약간 반컵이잖아요. 근데 반컵인데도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적당히 여유 있으면서 반컵이라서 몸도 예뻐 보이는데 잘 잡아주고.
자, 여름용 시원하게 나고 싶은 분을 위한 추천입니다. 짠!
와, 이거 진짜 시원해 보인다.
짠! 내가 오늘 우리 미팅 갔다 왔잖아.
네.
참고로 오늘 날씨 36도였습니다. 야, 이거야, 이거. 근데 너도 이거 입어보지 않았어?
네. 근데 저는 약간 네.
아, 이게 모아지는 게 별로 없는 거지. 저는 사실 뭐 모래가 어딨어. 나한테 이거 너무 너무 딱인 거야. 일단 소재 딱 봐도 얇고 가벼운 거 느껴지죠?
대박이다.
거기다가 여기는 캡도 보이잖아, 지금. 딱 봐도. 등도 예쁘게 V로 이렇게 딱 커팅이 딱 돼 있어. 근데 이걸 딱 입었을 때 이게 되게 가벼워.
오.
하나 단점은 뭐냐면 컬러가 밝고 이게 소재가 얇으니까 이 안에 뽕뽕뽕 여기 보이잖아. 그래서 이 위에 되게 얇은 옷을 입으면 여기 비쳐 올라오기는 해.
화이트 이런 거는
화이트 얇은 거 입으면. 아, 근데 참고로 내가 여름에는 더우니까, 그리고 원래 나는 이게 압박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그래서 좀 편하게 입으려고 하는 브라가 있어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꼬질꼬질한 거 아니에요? 진짜 도대체 몇 년 입으신 거예요?
아, 이거 버릴라 그랬어. 버릴라 그랬어. 이거는 진짜 편해서 입었던 거거든?
약간 뿌옇게 되나요?
이거 역시나 잡아주지를 못해. 그냥 얘를 얹혀놓은 느낌이야. 그래서 옷태가 일단 안 살고 내구성도 떨어지고 무엇보다 이게 얇아 보여도 땀 좀만 나면은 이게 땀 차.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거는 너무 비추고 퀄리티.
이런 소재가 땀이 젖는 게 아니라 송글송글 맺히잖아요.
이거는 그냥 봐도 느껴지죠?
근데 이거 너무 얇아서 이거 막 말려 올라가진 않아요?
아니야, 안 그래. 이게 그러니까는 얇아도 내 몸에 그냥 착 붙어. 짠!
실장님, 저는 인생 브라 찾았어요. 드디어. 저 27년 만에 처음으로 찾았어요.
나는 이렇게 팽창돼서 이렇게 허옇게 되지 않거든? <laughs> 이거 근데 서포트도 잘해주고 너무 괜찮은데?
너무 이제 제 인생 브라라니까요?
그치? 오, 옆모습, 뒷모습. 군살도 되게 잘 잡아줘.
일단 첫 번째, 밴드가 넓어야 돼요.
여기서 사실 체형별로 이 호불호가 갈라지긴 해. 나한테는 밴드가 쓸데없이 너무 두꺼워. 가슴이 크면 이 무게 때문에 이게 얇으면 아파하더라고.
브라 보시면 이 끈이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얘는 꽤 안쪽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안쪽으로 있는 게 더 안정감 있게 잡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그 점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는 항상 속옷 입을 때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면 이게 조금이라도 벌어지거나 눌리면 엄청 부해 보이고 둔해 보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얘는 진짜 너무 잘 잡아주는 거예요.
오.
근데 진짜 미친 게 뭔지 아세요, 실장님?
왜?
여기가 막혀 있어요.
아, 그래. 이거 왜 막혀 있는 거야?
이거는 절대 얘가 캡이 안 돌아가게 하겠다는 이 라운테스의 의지 아닙니까?
왜 브라나 스포츠 브라도 세탁하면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넣을 때 나중에 빼잖아? 얘네들이 꼬여가지고 캡 자체가 찌그러져 있는 애들이 있어.
맞아.
그래서 다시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딱 했는데 그 찌그러진 게 안 펴져가지고.
짜증나! 그리고 컵도 꽤나 커요. 그래서 왜 이게 컵이 애매하게 작으면 여기서 이렇게 눌려가지고 약간 가슴 막 두 개처럼 보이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눌리지. 나는 뜨는 경향이 있는데 역시나 작은 가슴에도 뜨는 거 없어. 그리고 내 몸에 전체적으로 다 역시나 잘 맞기 때문에 그거 너무 좋았고, 이 역시나 뒷밴드도 요런 데도 다 넙대대 해가지고 매끈하게 잡아줘.
전 그냥 얘랑 평생 가려고요. 제발 단종만 시키지 말아주세요. 저는 인생에서 처음 이 성공한 브라렛이에요.
음? 아니, 나도 이거 있어. 좋아, 좋아.
저는 브라렛 막 처음에 유행할 때 너무 편해 보여서 샀는데 아무 역할을 못했어요.
이러지. <laughs>
다 그냥 브라렛이라고 써있으면 그냥 믿고 거르는 거였는데 이 제품을 입었는데 너무 잘 감싸주고 뭔가 전체적으로 딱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거예요. 우와, 나도 브라렛 입을 수 있다. 근데 대박인 게 너무 편한 거예요. 이 제품 브라렛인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감싸줘서 저같이 바스트 있으신 분들도 브라렛 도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잘 안 말려 올라가고 여기 이런 디자인이 예뻐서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지 않나요? 위에 뭐 걸치기도 괜찮고.
요 마감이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좀 드레시한 옷을 입었을 때도 했을 때 여기가 깔끔하게 떨어져서 이거 너무 괜찮아. 난 요거. 괜찮지?
오, 아, 이거.
야, 이거 그냥 이렇게만 입고 입어도 될 정도야.
응.
이 소재 자체가 우리 그냥 일반적인 그 민소매용으로도 많이 나오는 소재잖아. 그런데 이제 브라를 따로 안 입어도 되는 그런 거라서 너무 좋았고, 아, 물론 끈을
약간 속옷틱하긴 하다.
약간 속옷틱한 게 있어. 근데 이런 거에다가 그냥 했을 때 그냥 뭐 속옷 아니고 그냥 일반 저거 받쳐 입은 것 같잖아.
누가 속옷 입은 줄 알겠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그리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거든? 이거 되게 얇은 요 회색 저지 이만큼이 파여가지고, 이게 참 애매했는데 이거 완전 한벌 같지 않아? 근데 이게 비슷한 재질이잖아. 이거 받쳐 입으니까 너무 좋은 거야. 적당히 캐주얼한 느낌의 소재인데 단독으로 입어도 되는 거라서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 얍! 짠! 이게 기본적으로 아주 얇지도 않고 아주 두껍지도 않고 내가 봤을 땐 그냥 사계절용이야. 오, 아니 이게 내 몸에 이렇게 쫙 맞으니까 가슴이 큰 사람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
너무 잘 맞아요. 너무.
그러게? 그리고 잘 모아지는데?
네.
그러네? 야, 따로 찍으면 안 돼?
근데 저는 이 제품 보자마자 아, 이게 그냥 모든 사람이 다 호불호 없겠다 생각했어요.
애지간한 체형에 다 잘 맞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근데 실제로 저희 여직원들이 다 입어봤거든요, 이 제품을. 근데 저희 실장님 포함해서 4명이 다 공통적으로 만족한 제품이에요.
다 좋다 그랬어.
유일하게.
나한테 좋은 건 내가 조금만 잘못 입으면 뜬단 말이야. 이 안에서 얘네들이 그냥 자유를 만끽하고 있단 말이지.
손, 손, 손. 아, 네. 네, 네.
자유롭게. <laughs> 역시나 이것도 쫙 맞아떨어져.
아, 얘가 되게 잘 맞춰주나 보다, 몸에. 그리고 저의 마지막 픽. 짜잔! 이거는 오프숄더 브라예요. 이거는 제가 아까 입고 와가지고 지금 벗고 다른 티를 입었는데 이거 제가 오프숄더 브라도 저희가 여러 개 받아봤잖아요. 근데 여러 개 받아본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았어요. 제일 안정감 있고 좋았던 게 뭐냐면 여기가 되게 넓어요. 넓은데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가끔 이런 거 그 찍찍이 소재, 누브라 소재로 돼 있는 거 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저는 땀 차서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마찰력 있는 소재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 이거 주말에 이거 입고 하루 종일 걸어다니고 돌아다녔거든요. 땀 진짜 많이 흘렸는데 하나도 안 흘러내리고 너무 안정감 있게
근데 뭐 가슴 있는 사람들은 원래 잘 안 흘러내리지 않아? 받쳐주는 게, 받쳐주는 게 있잖아.
흘러내려요. 흘러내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흘러내려요.
아, 그래?
그리고 이런 오프숄더 브라 잘못 입으면 흐물흐물한 것들은 이렇게 돼요. 진짜 할머니 가슴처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니플 패치는 또 못 하거든요.
좀 많이 땀차지.
그렇기도 하고 니플 패치만 하면 걔는 진짜 가려주기만 하기 때문에 네, 그냥 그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할머니 가슴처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러면 옷핏이 진짜 이상하거든요.
아, 니는 가슴이 더 이렇게
근데 얘는 딱 잡아주면서 안정감도 있고 진짜 신세계였어요.
캡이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여기서 딱 잡아주더라도 요게 끝이 아니라 이 위에 살포시 덮어주잖아. 그러니까는 여기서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 같아. 그건 괜찮아. 마지막 저의 추천템입니다. 짠! 나는 브라렛.
오.
역시나 여름용을 찾는다 하시면 역시나 소재가 되게 얇아.
와.
그리고 요거는 진짜 탄성이 진짜 사람 편하게 해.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몰랑몰랑.
이게 보면 뜨는 게 하나도 없어. 내가 사실 가슴이 없잖아. 근데 뜨는 거 하나도 없고 이 소재가 진짜 얇아서 가벼워요. 그리고 좋은 거, 여기 넙대대에서 여기 군살 매끈하게 다 잡아줘. 이것도 역시나 캡이 이렇게 있는 와중에 얇게 하나 덮어주잖아. 그러니까는 이게 뜨는 게 없이 내 가슴을 전체적으로 싹 감싸줘. 그리고 또 좋은 건 패드가 아래가 살짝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또 얘가 이렇게 살짝 또 이렇게 해준다에? 어?
효자구만.
이것도 너무 없으면 우리 또 좀 서운해. 어? <laughs>
효자네, 효자야. 이거는 그럼 안 말려 올라가요?
이게 보면은 처리가 안 돼 있어서 되게 얇잖아. 딱 입고 신경 안 쓰면 여기가 살짝 말려 있을 수 있어. 근데 아이고 그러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쫙 한번 피잖아? 그럼 그 후로는 괜찮아.
오.
이렇게 해서 체형별 추천 여름 브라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브라는 이거 외에도 진짜 종류가 많고 괜찮은 제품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도 우리 체형이나 이거 다르니까 한번 이렇게 좀 맞게끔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
구독!
What you doing? I'm in ruins, all alone. I'm all alone. I'm all alone. And I know nothing I do helps me forget about you. You just came out of the blue. If you only knew.